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2월 6일이고요. 자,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요. 저희의 주력 종목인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최근의 움직임과 함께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어떤 상태까지 올라와 있는지, 앞으로 와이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전망과 함께 상승 모멘텀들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이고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3개월 전부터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꾸준하게 하나하나 천천히 이야기를 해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와이바이오로직스를 만원대부터 추천을 해드렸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린 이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물론 저와 함께 지금까지 끌고 오셨던 분들은 당연히 수익률이 100%가 넘는, 저도 현재 152%의 수익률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의 상황에서 단기적인 이런 조정 구간이 나오더라도 크게 동요를 하진 않습니다. 자, 하지만 2만원 위로 평단가를 잡고 계신 분들은 자, 이런 조정이 나오게 되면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왜 아직 저평가 종목인지, 지금의 가격이 왜 고점이 아닌 건지, 자, 그리고 2만원 위로 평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의 가격이 몇 달 후에는 굉장히 낮은 가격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2만원대 위의 평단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자, 일단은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상장을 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조정과 횡보 구간이 이어졌던 종목이고요. 올해 4월 달에 최저점인 5,240원을 찍고 나서 자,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와이바이오로직스를 추천을 해드렸던 가격이 만원대에서 1,500원 가격인데요. 자, 현재는 벌써 26,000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지금 100%가 넘는 상승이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저평가된 종목이 와이바이오로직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작년에 코스닥 상장 이후에 와이바이오로직스는 플랫폼 기반의 매출 구조를 공고히 하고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항체 디스커버리 플랫폼과 T세포 이중항체 플랫폼을 동시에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두 플랫폼을 중심으로 해서 기술형 성장 모델을 구축을 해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술 이전과 공동 연구 개발, 여기에다가 개발 연구 서비스 CRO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마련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자, 지금은 내수 기반을 넘어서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과의 협업 기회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와이바이오로직스가 독자적인 개발 파이프라인을 5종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부 파이프라인은 전임상 검증을 마친 상황이고 기술 이전 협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외부 파트너사와 함께 개발 중인 공동 파이프라인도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바이오 산업에서 ADC 관련된 회사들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또 다른 종목이죠. 시가총액 6위를 차지하고 있는 리가켐바이오. 자, 현재 가격이 18만 7,300원인데요. 2년 전에 가격이 3만원대였습니다. 자, 그동안 2년 동안에 꾸준하게 기술 수출과 함께 다양한 성과를 보여주면서 현재의 가격대로 거의 20만원에 가까운 가격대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3만원이라고 치더라도 6배 이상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리가켐바이오고요. 자, 이런 리가켐바이오와 비교를 해봤을 때 현재 리가켐바이오의 시가총액이 6조 7천억 원입니다. 자, 현재 와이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은 4천억 원이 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시총이 굉장히 낮다라는 이야기는 아직 와이바이오로직스의 가치가 시총에 적용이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ADC 플랫폼뿐만 아니고 이번에 새로 뜨는 차세대 항암 플랫폼인 DAC 관련해서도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유빅스 테라퓨틱스와 손을 잡으면서 ADC와 DAC 모두 관련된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는 시장의 선점을 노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얼마 전에 대규모 기술 수출로 인한 미친 펌핑이 나왔던 ABL바이오. 자, ABL바이오의 빅딜로 인해서 현재 국내 시장과 국외 시장에서도 PD-1과 IL-2 기반의 삼중항체 개발을 진행 중인 와이바이오로직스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특히나 AR170 삼중항체를 개발 중인 상황이고요. 이 AR170이 전임상 데이터에서 이보네스시맙보다 좋은 결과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ADC용 항체 기술 이전 소식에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기술 이전 계약 규모가 대략 1조 5천억에서 2조 원 정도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와이바이오로직스의 시총 대비 가격 대비해서는 기술 수출이 나온다고 하면 최소 7만원에서 10만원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와이바이오로직스고요. 자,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던 부분은 와이바이오로직스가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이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단기적으로 다음 주에 있을 미국의 금리 인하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종목이 바이오 섹터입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미국의 금리 인하나 인상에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게 바이오 섹터라고, 제약바이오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리가 인상이 되면 바이오 섹터들은 하락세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금리가 인하가 된다고 하면 바이오 섹터들의 강세장 움직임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자금 조달이 꼭 필요한 제약바이오의 특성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기다가 다음 주에는 천스닥을 향한 코스닥 활성화 대책이 다음 주에 윤곽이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코스닥 활성화 대책 방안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시장의 반등과 함께 저희의 와이바이오로직스 3만원을 다음 주에 돌파를 하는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고요. 자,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어제 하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단기 추세선을 지켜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은 2만원 구간과 3만원 구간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자, 이번에 3만원 저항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또 다른 신고가, 새로운 가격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요. 자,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 그리고 종목별 실시간 뉴스들이나 장중에는 실시간으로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무료 정보방을 많이 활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지금의 와이바이오로직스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상승 모멘텀과 목표가를 바라보면서 조정이 올 때마다 모아 가셔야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와이바이오로직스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152% 수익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LNC바이오가 134%, 인투셀이 51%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렸던 종목 100%가 넘는 종목이 벌써 3개나 되고요. 전체적인 합산 수익률이 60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종목별 평균 수익률이 48.8%로 거의 50%에 육박한 상황이고요. 자, 저와 함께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그동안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는지, 어떤 정보들을 올려드렸는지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와이바이오로직스가 그동안 상승을 했던 상승폭보다 앞으로의 상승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앞으로 이런 ABL 바이오와 같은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와 같은 제2의 알테오젠이 될 수가 있는 이런 종목이 와이바이오로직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을 하면서 저희의 목표가까지 꼭 들고 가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